저희는 지금 캠프에 갑니다.
봐봐.
유메토시 운동회 끝나고 점심 먹을 건데 너무 배고파서 오뎅을 사왔어요.
이만큼.
약간 국물이 땡겨가지고 오뎅 하나랑 국물을 퍼왔습니다.
반띵 해줄까?
이라니. 우리는 쿠마모토 야마가시에 거기 캠프장에 갈 건데 맛있는 걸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누가 기대? 園長先生じゃない。園長先生。園長先生だ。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현장 도착했어요. 키라리라는 데고 지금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1キロが200円になってます。
오, 9kg ぐらい 아까 이렇게.
はい。だいたい1000 円分ぐらい。8キロ。はい。8キロ。
저희 캠프장입니다. 이렇게 개인 화구가 있고 이렇게 개인 씻는 곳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저는 텐트 필 준비. 아빠 도와줘. 아, 힘들어라.
나도.
힘드네. 새우를 다진 걸 갖고 왔는데 더 꽝꽝 얼려 있어요.
ママ、それ何と？
떡 아니고 새우. 그래. 오늘 10월 중순인데 지금 한 31도 되는 것 같아요. 말이 되냐고. 저희 큐슈는 아직 <laughs> 여름을 못 벗어났네요. 오빠 남자끼리 캠프 와도 되겠다. 잘 도와주니까.
네.
와, 이아끈 간발해.
そうだよ、もう。
잘 컸다, 잘 컸어 아주. 아이고.
これ、冷たいの。
우와.
ああ、
우와, 우와, 우와.
あ、き
아,
오케이.
네.
이야.
無細工のフェスタの
おい。成功。祝い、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はい、お疲れ、みけし君。
아, お疲れ様でした。
かっこよかったよ、今日。犬役もかっこよかったよ。막히네.
あ、うん、あば。
짠.
まずいのママが作 ったご
맛있다, 이거.
와, 좋다.
飯。
이거 되게 달다.
これ安くない。
<laughs> 잘 먹네.
今日はたまたま。
いい。
맛있어.
ありがとう。
맛있어. <laughs>
それ僕の。やっぱやろうだ。
누구 엄마한테 뽀뽀해줄 사람?
これしたか ら。
누구 엄마한테 뽀뽀해줄 사람?
やめて。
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나 너랑 안 놀아, 이제. 너랑 안 놀 거야.
なんで僕の一緒だよ。
잇몸에도 뽀뽀 받고 싶어서 그래. 아이, 귀여워.
LED 電 球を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 근데 여기 좀 모기가 있는 것 같지 않아?
좀 있네. 아, 그거 스프레이 그 차가에 놓고 와가지고.
早くヤ 君が僕の最悪の黒いや つね、僕の。
그거 하나 매점에 있나 보다.
食べばいい。
아까 그건 못 들어요. 목에다 매세요.
우와. 야.
食べる？
오, 엄청 커. 잘 주셨어요.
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이야, 엄청 커.
이건 구우면 진짜 맛있다.
でいいんじゃな
우와, 엄청 큰 거 주셨네.
い？ 444。まだ、4かけ。
다들 밤을 주셨습니다. <laughs> 여기 먹을 만큼만 주워서 먹어도 된대요. 그만 하자는데 왜 자꾸 안 가냐고. <laughs> 아니, 가자고 지금 10분 전에 말하고 있잖아.
暴行だ、 暴行、暴行、暴行。
자, 많이 주었다.
投げ方こうだよ、これ古いから。目指して見てて。投げるよ、こんぐらい。見て見て、キョキョキョ。
<laughs>
楽な同じもみもみ。
밥 준비를 합니다.
止まらないで帰ると。ママこれの手何これ。
먹어도 되겠다 이거.
술안주로 은행을 갖고 왔습니다.
ダメダ メ。
어우, 냄새. 똥 냄새 난다 이거. 맡아볼래? 근데 맛있다 구워 먹으면.
ママ匂いしてみたい。
맛있겠다.
와, 이거 밥이랑 먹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밥이랑 먹어야 돼, 애들.
食べてみてママ。
아우 싫어. 그걸 왜 먹어? 너 안 먹어? 맨다마? 먹을 거야? 맛있어? 생선 눈알이?
おいしい。ダメ。
참 특이하네.
うん、おいしい。
うまいだろ？
舐めてほしい。
아우, 진짜 징그러운 거 엄청 먹네.
しょっぱい。お前はあっちから食べろ。
와우.
ほらほら。これ。やっぱり
오.
뭐지?
감동.
これお腹が美味しいんだよ。
준이가 좋아하는 너구리 순한 맛을 끓여줄 겁니다. 쫙 땡겨. 다 땡겨. 그렇게 하고.
이봐.
조심. 그렇지. 그렇게 해서 말랑말랑해지면 끝이야. 여기서 빵빵빵 하면 끝이야. 와우, 이마트시 라멘.
辛い。
辛い?
じゃあちょうだい。
진짜 대박 소스야 이거. 무조건 여기 술이 들어있어서.
豚？
잘 익혀야 돼. 어른들은 진라면. 패키지가 예쁜 걸로 바뀌었네.
うん、だって夜ご飯めちゃくちゃ。
낮게.
ラーメン美味しい。じゃあいいよ。
음.
はい。
엄청 양인데?
아, 꿀맛.
やつに会いたい。
우리 유아 장기자랑 좀 볼까?
はい、第1番。
ちょっと僕考えさせて。
あ、考えてください。
考える
이런 거 절대 안 빼, 유아는.
<laughs> 第2回キャンプ発表会、出し物をやりたいと思います。第1番、森脇ゆはくん、子犬のビンゴ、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いっせーので、ビンゴビンゴ知ってるかい？
はい。
こいならビンゴ。
えい。
B I N O V I N O V I N O B I N O B I N O ビンゴかわいいね。
えい。えい。えい。えい。えい。えい。
ビンゴビンゴ知ってるかい？
えい。
こいならビンゴ。
えい。
B I N O B I N O B I N O のビンゴかわいいね。
おう。えい。
우와, 엄청 잘한다.
えー、上手。
<laughs> 스고야, 너 진짜 장기자랑 잘한다.
いいね。お腹が痛いふりをしている夢とし君、お願いします。
ひべびさんお願いし ます。
아, 엄마는 안 해요.
なんでパパは？うん、して。僕だけするの？
이메도 가서 해봐.
夢とゆあくんが、うんもうって言ったら、って言ったらいいんだよ。わかった？じゃあ練習練習。来て来て。はい、来て来て。はい。
<laughs> 누구를 위한 장기자랑.
アビンモベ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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はい。
やります。第3回目、ひめもんさんによる。
<laughs>
第3番、姫門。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何のやつ
맛있어? 이거 깨끗이 먹어요, 깨끗이.
ああ。
僕みたいにオー
맛있어?
うん。
トボン大納言のやつするよ。
맛있더라. 유매 2개 먹었어.
うん。うん。
なんか匂いがするやつってどこ？
여기 밑에 있어. 지금 이번엔 제대로 구웠는데 새까맣게.
皆さん見てください。
이렇게 구워야지 까기 쉽더라고.
こんなこと言ってたら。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あ、父よに。
구워볼까, 한번 여기?
다시.
직접?
직접 구워보자. 은행. 쫄깃쫄깃해. 짠.
짠.
딱 밖에서 자게 딱 돼.
난 딱 좋아, 나는.
잘 자요.
ダブリ
잘 자요.
ダブリダブリ。
형 아프대.
ママ、あそこに虫がいる。中中中。
나방이 들어왔나 봐. 헐, 뭐 꼬물꼬물 움직이는데?
あんな見て、なめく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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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파충류지?
見て、パパ。
아, 아침 냄새가 너무 좋다.
運動会。
1등 했지, 유미토시. 달리기 1등하고. 저는 닭죽을 끓일 거예요. 이거 냉장 보관만 잘해도 되네. 위스키를 넣어도 될지 모르겠지만 잡내를 잡기 위해서 위스키를. 마늘을 넣어요. 마늘밖에 넣을 게 없습니다. 미쳤네. 밤을 넣어야겠다.
버린 걸 좀. 공기가.
아, 내려간다, 내려가. 오늘 잠은 완전 꿀잠까지는 아니고 잤긴 잤는데 꿈을 너무 많이 꾸고 아직 날이 덥다 보니까 벌레가 조금 많은 거예요, 캠핑장에. 그래서 막 제 머리카락에서 벌레들이 막 우글우글 막 각종 벌레, 매미도 나오고 막 방구벌레도 <laughs> 나오고 개미도 나오고 막 그게 그런 꿈을 꿨어. 진짜 최악이었어. 그래도 약간 잘 때 딱 온도가 적당해서 잘 잔 것 같아요. 여기가 익었는데, 살결을 분리해서 죽으로 만들어요.
와우.
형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인삼이 어떻게 생긴지는 아세요?
나 만화책에서 본 적 있어. 이,
오빠 잘한다. 오빠가 해라. 어제 유아가 그 버섯 여기 막 엄청 많잖아.
응,
근데 자기 그 걔가 맨날 들고 다니는 책 있잖아.
응,
거기에 책 보더니 이건 독버섯이라고.
응, 응, 응. 독버섯이 맞아, 근데 저거. 빨갛게 빨갛거든.
어. 이거는 찹쌀을 갖고 왔거든요. 죽에는 찹쌀 넣으면 맛있잖아요. 지금 찹쌀을 넣을 겁니다. 어제 밥 하다가 일부러 밑에 누룽지를 만들었거든요. 이 누룽지를 끓여가지고 그 이유철 누룽지 삼계탕을 <laughs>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에 토핑을 해줄 겁니다. 누룽지. 한 15분 정도 끓이면 될 것 같은데.
50円。家族の人50円。
家族はもっと割引になるの？
じゃあ朝ごはん乾杯。
<laughs>
魔法みたいになってる。ゲロご飯やっぱり美味しいよ。
게로와
ゲロゲロゲロゲロ。
남은 고기를 또 끓고 있습니다.
あ、これ何の味がする？リンゴ。全然辛くない。全然。全然。
안 맵지?
ない。めちゃくちゃ。何？めちゃくちゃ少し辛い。
봐봐. 김치 먹어.
음.
스푼으로 먹어, 죽을.
家で食べる。
뭐.
フルご。
아침에 이렇게 들려서 이렇게 같은 거 하나 사고 가라. 아, 일단 밖에
이번에는 밤을 그 호일에서 구워봤어요. 호일에 싸가지고. 얘는 좀 망했고 호일로 하니까 이렇게 예쁘게 맛있게 꺾여지네요. 아, 유아가 아까 의자 들고 어디로 가더니 밤을 들고 어디로 가더니 밤을 한 개 얼마에 판다고 했다고?
50。
밤 하나에 고주엔에 50엔에 판다고 하러 나갔나 봐요.
근데 마지막에 동전을 가지고 온 거야.
그러니까 진짜 팔린 거예요, 50엔.
헉! 뭐? 어.
근데 알고 보니까 유메토 씨가 사줌. 형 불쌍해서. 누가 사겠냐고, 50엔에.
栗50円で売っています。誰か買う人いませんか？栗を焼いてから皮を抜いて食べたら美味しいですよ。
근데 정작 자기는 밤 안 먹음. <laughs> 밤 싫어함. 뒷정리하고 갑니다. 아이고 덥네.
じゃあ、アメリカ。
우리는 오늘 온센 갑니다.
まだまだ死んでない。
강아지 샤워장. 귀여워. 드라이기도 있고. 강아지 목욕탕이야. 강아지 냄새 난다.
똥똥.
이거 2명. 방우유가 없어졌다니. 이렇게 바뀌었나 봐요. 이거 요구르트는 그대로인데.
パパもと思って。
짠.
乾杯。 너무 요구르트야.
온천 진짜 좋았잖아, 거기.
바깥가.
엄청 넓고. 시골 그냥 아무데나 찾아온 건데 엄청 좋은 거야. 물이 그냥 뭔가 그러니까 물이 약간 진짜 누루누루누루 이런 느낌?
점도가 있었어? 질퍽질퍽한 느낌이었어?
아, 온천 진짜 끝내줬다. 그리고 배고파졌지 않았어.
これ 飲みたい。
그래서 밑강도 150엔에 팔고 있어서 가면서 먹으려고요. 진짜 밖에서 자가지고 조금 몸이 불편했는데 <laughs> 온천하고 딱 풀렸어요. 지금 너무 몸이 가볍습니다. 아주 가벼워요. 아, 진짜로 너무 좋다. 맨날 이렇게 살고 싶다. 캠핑하고 온천하고. 진짜 너무 좋았다. 라멘 먹으러 왔어요. 배고파가지고.
ね、みんなが頼んだよ。クラゲも少ないし。じゃあパパ出してあげる。이거 먹어봐.
ベイブレードが来た。
천천히 먹어. 아이스크림 시켰어요. 우왕. 이메토 씨가 시킨 블루베리. 마이 멜로디야? 마이 멜로디.
わ、いい匂いがする。
음! 음! 쿠키 같은 게 있어. 맛있다.